맛만 볼게요. 한 두 번만 돌려볼까요? 오! 오케이, 고! 아, 자른 기운 받고 출발합니다. 데스마스크. 요거 소켓 뚫어가지고 여기 삼 소켓 뚫리면은 토파즈 좀 박아줄게요. 요거 웬만하면 삼 소켓 뚫리거든요. 그쵸? 그럼 여기다가 토파즈 세 개를 딱! 딱! 매찬 칠십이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현재 매찬 백팔십육 퍼센트. 는 이렇게 몹을 많이 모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좋습니다. 오케이. 뭐 고뇌도 하고 야수도 여기다 많이 만들고 하죠. 네. 오소켓 버서커 X. 요것도 득템이라고 하면 득템이겠네요. 디아가 밀당을, 밀당을 좀 잘한다. 뭐. 아, 시기 밀당을 좀 안 해요. 어, 이거 히트에서 사신의 종소리도 먹었거든요. 우와, 나왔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씨. 아, 화염저항 사십오 실화냐? 아, 독저항? 아니, 일단 여러분들 유니크 스캐럽실 나왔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죠. 그쵸? 저는 뭐 기분 나쁘거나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매찬 up. 캐사는 필요 없습니다. 스텔스 이거 이십오 빠져도 어, 딱 칠십오다. 매찬으로 가. 매찬 이백사십육 퍼센트. 매찬 on. 그만.
예라이 짱와차야.
어. 한번 열 시간 넘게 하니까 오! 오! 나 떨려봐도 됩니까? 고급 세이크리드 하면 회색 떴어. 나 떨려봐도 됩니까? 딴딴 따라란. 아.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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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홉에 십오 레지. 뭔가 뭔가 나, not bad한 느낌인데? 나머지가 마나 십구에 최대 지구력 십오에다가 이렇게 좀, 좀 작업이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좀 쓸만하죠? 그러게요. 마읍이면 더 좋은데, 그치? 아, 자, 아이템, 아, 참고로 요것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한글 이름이 되잖아요. 아이템 정리를 요렇게 하고 있어요. 소급 룬창고, 룬워드, 소켓템 방어구, 소켓템 무기, 세트템 요런 식으로. 일단 제가 앵벌은 좀 마저 좀 마저 할 겁니다. 오, 요거 나왔네요. 이모탈 빠따 나왔는데 요거는 뭐 사십, 사십 그거 아니면은 딱히 의미는 없어요. 뭐 사십 강타 아니면은 삼십팔 강타 하면은 좀 애매한데 일단은 갖고는 있읍시다. 근데 벌써 지금 두 줄을, 와, 푸스키나 유니크 아무 쓸모 없죠. 이거 아니다. 이거 그걸 텐데? 어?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슬타 그거? 맞네. 이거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건 이제 감속이 칠십오 퍼센트가 붙어가지고 용고, 요거 용병 주면은 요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테 같은 경우는 또 육성 중에 저런 거 쓰면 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넣어 놓겠습니다. 워부츠가 아, 아 이것도 아깝네. 레지가 좀 높게 붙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 네, 스피어 통짜리, 아, 또 이게 나왔네. 기염검 또 나왔네. 거기다가 좀 낫네요, 기염검이 옵션이. 아! 아, 색깔 바꿔서 나오지, 씨. 아, 아깝다. 이거 또 나왔네요. 오거마을. 근데 요게 갖고 있어 볼게요. 이게 늑두루가 쓰면 또 괜찮다라는 얘기가 들리더라고. 일단 갖고 있겠습니다. 이거 다 돌려면 밤을 새야 될 것 같아서. 아, 배틀세스터스. 아, 나이스. 매찬 이십팔. 레지 버려. 매찬이 이백구십사, 삼백까지 왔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퓨리신이 쓰면 또 굉장히 좋은. 근데 이거 퓨리신이 쓰는 게 좋을까 이게? 두둔둔둔둔둔. 아까 방패 소리. 우와, 나왔다. 모너크. 모너크 하나 나왔다. 아, 백삼십사 방 좀 낮긴 한데 일단 모너크 하나 나왔네요. 아하, 그래도 요거 하나 나왔네요. 오네이트 플레이트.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스가 빠져. 음. 요거 또 이제 용병이, 용병한테 껴주면 또 굉장히 단단해지는데, 요거를 내가 토파즈를 세 개 박아서 써야겠다. 티아라 또 나왔다. 소켓 티아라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이게 뭐야. 원소술사에 왜 랩당어레가 붙는겨. 아이템이랑 뭐 이런 거 좀 보여드려야겠죠. 네, 이런 거 말씀드릴게요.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영혼을 꼈고요. 갑옷은 사 소켓, 그레이트 허버크에다가 토파즈 네 개, 뚜껑도 삼 소켓에다가 토파즈 세 개, 이십사 온레지 세타에다가 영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샌드스톰, 네, scarab shell 부츠 어제 만들었습니다. 어제 먹었습니다. 나겔링이랑 그 다음에 탈라샤 벨트랑, 네, 페케링에다가 저항에다가 매찬 붙은 거, 그 다음에 첸가에다가 어제 먹은 거예요. 매찬에다가 공격오라까지 붙은 거여가지고 매찬이 현재 이백구십사 퍼센트, 약 삼백 퍼센트를 제가 맞춰놨습니다.
피스트딘 라이트닝 같은 경우, 와우, 깃개미 바로 나오네요. 자, 시작이 좋네요. 아, 십사 댐감 일 빠지는 거. 깃개미 요것도 되게 초반에 좋은 아이템이죠. 어, 밀리 캐릭터들이 요거 써주면은 생명력 회복에다가 피해 감소, 이 피해 감소 같은 경우에는 물리 데미지 감소입니다. 어, 피해가 모든 피해가 아니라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탱킹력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이죠. 오, 세론 나왔네요. 아이씨, 진짜. 오, 세타. 아, 아이씨, 좀, 아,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오! 굉장히 떨리는구만. 기다려요. 일단은 저주부터 지울게요. 깨끗한 상태로 까겠습니다. 저주를 일단 지워야 돼요. 오케이, 저주 지웠고, 자, 구원을 받아야 되니까 구원 켜놓고. 오, yes! 오케이, 레이븐링 나쁘지 않죠? 어, 하나쯤은 있어야 돼요, 레이븐링. 아우, 강타장갑까지. 오케이, 오늘 시작이 좋네요. 강타장갑 나왔죠? 요것도 어, 육성할 때 주면 굉장히 좋은데, 데모나이드 부츠 요것도 삥바바가 쓰는 부츠죠. 요것도 삥바바가 쓰는 이제 부츠인데, 삥이 높게 붙어주면은 육십칠 퍼센트면 나쁘지 않지 않나? 어, 육십칠 퍼센트면은 not bad 아닌가요? 네, 에테가 무영웅입니다. Oh yeah! 어, 텔포복 나왔다. 아, 필요했는데 텔포복 나왔네요. 오라는 다 좋기 때문에 어, 그냥 어, 그거는 별로 얘기를 안 해. Oh yeah! 오 yes! 오케이, 나이스. 드디어 하나 나왔구만 또. 저도 oh yeah! 사냥 속도는 피트가 더 빠른데. 오케이, 트랑울 벨트 나왔네요. 오, 이것도 좋습니다. 음. 빙결되지 않음에다가 생명력 회복에다가 뭐, 어, 나 잘하면 죽을 수도? 오, 레이저 보호 나왔다. 요거 이제는 슬타 활이라고 부르죠. 리푸크라는 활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활아마존 육성하실 때 요거 초반에 주면은 공속에다가 데미지에다가 피흡에다가 마나에다가 대상 감속에다가 상처 악화까지 붙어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좋은 활이죠. 요번에 몇 바퀴죠? 사십삼? 여기 얼마 안 남, 얼마 안 남았네. 오, 아이씨. 라바가우트가 나왔네요. 네, 요거는 라바가우트라는 장갑인데요. 요것도 근데 나쁘진 않아요. 어, 화염저항에다가 이게 인챈트를 걸어줘가지고 십 레벨 마법 부여가 데미지 올려주는 것보다 명중률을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 그다음에 페이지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바로 소켓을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블레이드는 삼 소켓 나오면은 개꿀. 랄룬, 엘룬, 자수정 넣고 돌리면은 오! 나왔다! 디아참 나왔다! 아, 드디어 디아참 나왔다. 아, 나 이거 너무 돌리고 싶었거든요? 엔젤 세트도 다 모았네요. 어, 엔젤 세트도 다 모았어요, 일단. 지옥 난이도 디아블로가 주는 거를 네, 이제 디아참이라고 부르는데요. 디아참 같은 경우에는 이제 cubing을 통해서 돌리면은 모든 옵션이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좋은 스킬참 같은 거를 돌려볼 수가 있습니다. 한 두 번만 돌려볼까요? 오! <laughs> 여러분들 매참 방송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아, 좋다 좋다. 아, 번개참 너무 좋다. 안 돌려 안 돌려. <laughs> 이거 안 돌려. 바로 킵해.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란. 사십오 번째 디아블로. 오! 야리 나왔다. 골토막 나왔다. 골토막. 어, 잠깐만. 이거 저... 아, 에텐 아니네요. 까비. 에텐 아니네. 근데 골토막 나왔어요. 이별 선물. 오! 나왔다 하나. 탈 아니지. 이름 뭐지? 트랑울 그 예, 이거 방패 나 나왔네요. 트랑울 방패. 제발 주세요. 뭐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 카생, 네, 카생 오십 바퀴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이제 바로 피트 오십 바퀴를 돌을 건데.